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김다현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미스트롯 오피셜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전유진이 급한 일 때문에 김다현의 1,000만 원을 빌리하기 위해 갑자기 전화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나요? 전유진은 왜 그렇게 많은 돈이 필요합니까? 김다현의 반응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단독 인터뷰를 통해 김다현은 전유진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특히 김다현은 지난달 그와 아버지가 저녁을 먹고 있을 때 전유진으로부터 갑자기 전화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전유진은 지금 급한 일이 있고 1,000만 원이 필요해서 빌리기 위해 김다현에게 전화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김다현은 전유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 놀라고 걱정했습니다. 그러자 김다현은 아버지가 전유진을 즉시 송금하도록 계좌번호를 물었습니다. 김다현의 말을 듣고 전유진이 곧바로 웃으며 임무가 성공했다고 말했습니다. 김다현은 그 당시 매우 혼란스러웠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전유진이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MC가 전유진을 향한 임무는 돈을 빌리기 위해 가장 친한 친구에게 전화를 거는 것이었습니다. 전유진은 김다현이 이유를 묻지 않고 전유진에게 기꺼이 대출하기 때문에 임무를 완료했습니다. 그때야 김다현은 다 이해하고 전유진가 필요할 때마다 김다현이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의 긴밀한 관계는 사람들을 존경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트로트 가수 김다현과 김태연이 장민호와 환상의 호흡을 맞췄다. 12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미스터트롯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미스트롯이 TOP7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 미스터앤미스 레인보우까지 28인이 대결을 펼쳤다. 이날 김다현과 김태연은 막간의 무대로 정동원의 짝짝쿵짝 무대를 선보였다. 김다현과 김태연은 화음과 댄스를 맞추며 환상의 듀엣 호흡을 자랑했다. 곡 중반에는 국민 삼촌 장민호가 깜짝 등장해 김다현, 김태연과 함께 무대를 꾸몄다.
김다현과 김태연은 장민호를 사이에 두고 서로 자신이 차지하겠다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웃음을 자아냈다. 원곡 가수 정동원도 세 사람의 무대를 보며 신나게 몸을 흔들었다. 장민호와 호흡을 맞춘 소감을 묻자 김태연은 원래 팬이었다고 했고 주변에서 휴대폰 배경화면이 장민호였다. 장민호를 위해 초콜릿도 남겨놨다는 제보가 쏟아졌다. 김태연은 귀를 막고 부끄러워하는 모습으로 엄마 미소를 자아냈다.